저는 지금 학교를 마쳤고요. 교복을 맞추러 갑니다. 사실 제가 그동안 입고 다녔던 교복은 제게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너무 불편했어요. 계속 돌려 입어야 하고 나한테 짜증내고 자긴 교복 입지도 않으면서. 어쨌든 그래서 오늘 교복을 맞추러 갑니다.
근데 내가 전화해봤는데 재고가 없을 수도 있다 하거든? 제발 있어야 될 텐데.
없어도 돼.
어? 아니, 바지 긴 건 있어야지.
맞아. 오늘 치마를 입고 갔는데 딱 마침 오늘이 제일 추운 날이더라고요.
어. 추웠어?
아니, 근데 괜찮았어. 치마가 더 나은 것 같아.
어?
제 돈으로 탕후루 샀어요.
엄카잖아, 엄카.
어쩔 TV 엄마가 나한테 줬으면 내 카지 이제.
야.
엄마가 늦게 오는 바람에 녹았잖아.
쏘리. 맛있다?
맞추러 왔어요. 내 생각에는 언니보다 다 한 단계 위에 건 한 단계 큰 거 사고 밑에 것도 큰 거 사는데 치마는 작은 거 사야 해. 아니면 허리를 줄이든가. 근데
길이는 긴데 내가 더 날씬하다.
언니는 불량아라서 치마를 줄였어요, 여러분.
<laughs>
언니처럼 살지 마세요.
아, 저 체육복 바지 긴 거 있어야 될 텐데. 그지? 추워서.
아니, 없으면 어쩔 TV?
어쩔 집이냐고? 여기서 처음 들어보는 이 학생복에서 맞춰야 됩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와, 엄청 길네?
원래 치마 그 정도 길이야.
엄마 너무 길다. 이거 뭐야?
아니야, 뒤에서 보니까 안 길어.
빠밤.
아, 야, 이건 입어야겠다, 길이가.
그니까.
그지?
허리 괜찮은데?
길이 때문에. 허리도 괜찮네.
내가 살이 찌워서
하나 더 작은 거 사면 너무 붓겠다, 그지?
이게 낫다.
교복 다 맞췄는데 몇 개는 없어서 가지러 와야 돼요. 날씨 추워서 체육복 바지만 샀습니다.
맞아요.
근데 치마 입어도 예쁘네.
당연하지.
헐.
빰빠바밤. 지금 학교를 다녀왔고요. 오늘 첫눈이 왔어요. 첫눈이 와서 차가 엄청 막혀서 집 오는데도 엄청 오래 걸렸습니다.
아우, 힘들어.
그래서 엄청 배고파. 오늘 저녁은 달걀말이.
항정살.
배고프지?
응.
로제 밥도 소개시켜줘라.
로제밥. 로제밥은 사료랑 영양제랑 단호박, 애호박.
애호박.
그리고 사실 제 유튜브 영상을 제 친구들이 많이 보거든요. 그래서 좀 조신하게 굴어야 해요. <laughs> 내 성격과 맞지 않아.
이제
이런 내 성격을 아는 사람은 가족밖에 없어.
그치. 대부분 다 그래. 로제 왔다.
로제가 왔어요, 여러분.
물놀이 하기 싫대.
의미 언니가 너무 재미없어.
계란
의미 언니 개노제. 로제가 먹어,
계란 없는데 로제. 호박주 썰어놨는데.
밥 먹고 싶나 봐.
아닌데?
이거 계란 아니래.
어, 쳐다보는 거 봐.
이거 계란인데.
고기 있으니까
고기 꺼줄게 로제.
고기도
What? 밥 먹습니다.
여기서도 보는 코나.
내일 수행평가 있어서 오늘도 밤새야 해. 그래서 오늘 저녁에 파티를 할 거예요.
응?
맞아.
라면 파티라고 라면을 사와서 같이 먹는 거야.
맞아. 불닭 파티. 응. 그냥 야식이잖아.
근데 한 명이 신라면을 사왔어.
누구야? 눈치 없는 사람?
아 진짜 대박.
불닭 패밀리인데 우린?
새벽 2시쯤에 모여.
어? 응? 근데 12시에 잘 건데.
그럼 언니는 탈락이야.
음.
공부하는데 나. 불만이 많은 로제. 엄마가 씻으러 들어가서. 해결 방법. 엄마가 나온다. 두 번째, 언니가 터그를 해준다. 세 번째, 까까를 준다. 까까를 준다. 준다. 까까를? <laughs> 까까 먹고 싶은 강아지 손에. 까까 먹고 싶은 강아지 코에. <laughs>
로제 까까 가뭄이네? 짱 많았는데 가뭄됐네? 씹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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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맞아, 그럼?
아니, 근데 유니 내일 수행평가 있어서 이대로 자면 내일 화낼 텐데. 울 텐데.
알바노.
히히히.
자지 말던가 그럼.
아가? 유나 9시야. 너 그냥 자도 돼? 뭐 해야 된다고 안 했어?
해야지.
9시인데.
해야 한다고.
언제 일어날 거야?
빨리 일어나서 나랑 라면 파티해.
라면
몇 시에 깨워줘? 지금 9시인데. 10분? 알았어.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아, 닥쳐.
언니를 만날 수 없어. 같이 놀자. 나 혼자 심심해. 그렇게 지냈는데 이제 너야 그 이유를 알고파.
아, 좀 가지 마. 10분 잔대. 네 방으로 가. 10분 잔다는데 괴롭히지 마. 아, 쉽겠다.
안 자는데?
거짓말 치지 마. 좀 더.
나한테 말 걸었잖아.
잤지만 안 잤다고 하는 너.
아니, 약간 걸까?
잔 거야, 음아. 아니, 아니, 아니.
No, no, no.
기억이 없으면 잔 거야. 잤잖아. 아, 나 네가 너무 웃겨.
찍지 마!
나 진짜 네 너무 귀엽다, 야. 어떻게 그렇게 하고 자고 있냐.
영상에 안 남겼으니까 상관없어.
아이씨, 찍었어야 됐는데 자는 걸.
인정? Looks delicious 인정?
인정.
<laughs> 100% 튄다.
이렇게 앉아있는 모습이 굉장히 멋있고 카리스마 있습니다. 너무 예쁘십니다. 아이고, 아이고.
저는 지금 기술과정 수행평가 준비하고 있어요. 사실 제가 이번 주 동안만 수행평가를 몇 개야? 15개? 15개 아닌데? 어쨌든 굉장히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에 마지막 수행평가. 이번 주만 끝나면 다음 주가 있겠죠. <laughs> 그치만 주말이 껴있으니까 힘내서 마지막 수행평가를 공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보일 것 같아.
아구 좋아.